안녕하세요, 램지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레저렉션을 하시면서 수많은 참들을 주우실 텐데요. 그중 좋은 옵션의 참들은 거의 드물고 대개가 옵션이 별로인 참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에이 별로네 하며 보통은 상점에 파는 게 정상입니다. 하지만 옵션이 엄청 별로인데도 버리면 안 되는 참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일명 큐빙참이 있습니다. 헬라니도 디아, 바알, 니을라탁을 잡고 나온 참입니다. 저것들을 잡고 나온 참들은 아이템 레벨이 높아서 나올 수 있는 옵션 가능성이 최대치입니다. 물론 몹에서 드롭시 최대치 나오면 좋겠지만 보통은 불가능하니 저것들한테 드롭되는 참들은 옵션이 별로라도 일단 창고 구석에 따로 보관을 합니다. 그리고 최상급 보석의 여유가 생길 때마다 큐브의 최상급 보석 3개와 보관했던 참을 조합하면 랜덤 옵션이 발생합니다. 이때 최대 옵션까지는 아니라도 좋은 옵션 나올 때까지 돌리면 됩니다. 보통은 효율 면에서 가장 큰 거대 부적만 작업합니다. 그러면 대표적으로 좋은 옵션들을 몇 가지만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킬참입니다. 캐릭마다 주력 스킬라인 스킬참이 뜨면 일단 스톱하시고 보관하시면 됩니다. 주로 쓰이는 스킬라인입니다. 1스킬과 함께 추가 옵션이 붙으면 매우 좋습니다. 다음은 최대 피해참입니다. 마찬가지로 접미사에 추가 옵션이 붙으면 좋습니다. 명중률참입니다. 접미사에 추가 옵션이 붙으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저항참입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은 최대 수치의 경우이고 근사치 나오시면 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본인이 퍼펙트 보석이 남아돌 경우에만 하시길 바랍니다. 라지참과 스몰참에도 하시는 분이 있긴 한데 어디까지나 본인 선택입니다만 그렇게 추천은 드리지 않습니다. 대박 옵션이 붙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